리틀 몬스터, 대학 교수가 된 ADHD 소년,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. 24이 되어서야 ADHD, 즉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장애 진단을 받은 로버트 저겐 위시콘대 교수의 자서전입니다. 저자는 ADHD 진단 뒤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ADHD 아동의 관점에서 이를 정확히 분석해 알리고자 자서전을 집필하게 됐다고 밝힙니다. 관찰자의 입장에서 서술된 기존의 관련 책들과 달리 ADHD를 극복할 수 있었던 저자의 실제 사례와 전략들을 생생하게 담아냄으로써 ADHD 아동의 부모와 치료자는 물론 이 문제로 고통받는 아동들에게도 ADHD의 본질적 이해를 돕는 학술 도서입니다.